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투자비서 미래경제연구소 이선생이고요. 여러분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삼부토건 지금 어떤 상황이고 괜찮은 건가, 앞으로 전망은 어떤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삼부토건이 우크라 재건주로 주목할 필요가 있다라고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천삼백 주 시장에 대해서 재건회의가 나왔고 거기에 따라서 구체적인 발표안이 나올 것이다 라고 하고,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와 삼부토건, 다산 네트웍스, 에스와이, 금강공업, 한국석유 등등. 여러분들 자연과 환경은 보지 마세요. 절대 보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자, 분당 크기 삼부토건, 우크라 재건 추가 프로젝트 추진하는 삼부토건, 좋은 내용들 많이 나오고 있죠. 스마트시티 프로젝트를 위해서 르비우 지역을 할당받았으며 사업 부지 면적은 오십칠 점 칠삼 킬로미터이다. 이는 분당 면적의 영 점 팔삼 배에 달한다라고 나와 있고, 삼부토건이 지금 르비우 지역의 스마트시티 사 점 영에 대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기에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칠십오 년에 대한 풍부한 토목 시공 경험을 토대로 항만, 댐, 도로, 지하철, 발전소 등에서 기술적 노하우에 대한 시공 실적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지만 유상증자 재무구조에 대한 개선으로 현재 유상증자 제삼자 배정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던 건 뭐냐면 지금 현재 우크라이나 재건으로 주가 띄운 뒤 유증 대량 매도, 지금 현재 디와이디가 제삼자 배정을 납입해야 되는데 돈이 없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목을 매도를 해가지고 제삼자 배정에 대한 납입금을 제출을 했어요. 디와이디가 삼부토건 주가 끌어올린 뒤 유증 발표 이후 폭탄 매도를 계획대로 됐다면 매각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지분을 늘릴 수 있을 듯, 여러분들도 지금 주가 늘릴 수 있을 듯 이런 기사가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주가가 제삼자 배정보다 주가가 낮습니다. 지금 손해 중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지금 삼부토건은 앞서 관계회사인 웰바이오텍과 함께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과 관련한 양해각서 체결을 했고요. 이런 상황에서 삼부토건은 최대 주주 대상으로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는데, 유상증자 결정을 했지만 여러분들 디와이디는 현금이 없었다. 현금을 마련하기 위해선 삼부토건 주식을 매도를 했다라는 거죠. 디와이디는 삼부토건의 대주주예요. 일각에선 디와이디의 이런 횡보를 주가가 오르자 고점에서 팔고 필요한 자금을 마련한 뒤 주가가 하락한 국면으로 유증지분을 다시 확보하려는 거 아니냐라고 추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주가가 올라가니까 여러분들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그리고 제삼자 배정에서 주가를 낮은 가격에 일부 매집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라이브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삼부토건 주가는 단기적으로 올라갈 거다. 왜? 지켜줘야 할 구간은 지켜주었죠, 여러분들. 지지라인 지켜주면서 반등 나와주고 있는데 최소 얼마? 사천 원 라인까지는 충분히 상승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락 쐐기형을 마무리를 하고 A파동 나와주면서 소파동으로 올라와 주었습니다. 현재 B파동 조정 나오고 C파동 강한 상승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고요. 기술적 반등과 뉴스 지표들로 모두 보았을 때 한파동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 목표가는 사천 원, 수익률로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구독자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라이브 해드리고 있고 이런 정보들 수두룩하게 매일같이 업로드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뭐만 하면 됩니까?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라이브 후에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고 있고 같이 참여하셔서 서로 관점 공유하고 매매 같이 하실 분들은 상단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 있고요. 혼자 매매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나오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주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투자비서인 미래경제연구소 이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